네, 안녕하십니까. 공조투를 연출한 이석훈입니다. 네, 연휴 마지막 날 소중한 시간에 공조투를 관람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. 즐거운 관람 되셨습니까? 아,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남은 연휴 잘 마무리하시고 안전하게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조선소년단 림철령입니다. 네. 어, 감사합니다. 이렇게 귀한 시간 저희 영화에 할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에 또 저희 아직, 영화 아직 접하지 못한 분들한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남은 연휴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 빠른 파리 잭 역할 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good, good, good. 우리도 정말 재밌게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아, 정말 재밌었으면 좀 한 번도 두 번도 come back 좀 보러 오십시오. Come back and watch it. Thank you guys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박민영 역의 윤아입니다. <laughs> 어, 이렇게 또 공조 투를 선택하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재미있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께 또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랄게요. 어, 좋은 후기와 <laughs> 좋은 후기와 어, N차 관람은 사랑입니다.
안녕, <laughs> 안녕하세요. 진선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, 진짜 너무 이렇게 귀한 시간 공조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좋은 후기와 <laughs> N차 관람은 진짜 사랑입니다, 여러분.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꼭! <laughs> 아, 네. 어, 재밌게 보셨죠? Yes, good, good, good. 네, 좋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많이 많이 입소문 내주시고, 네, 다음 주말도 공조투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, 관객들 많이 있을 수 있게 좀 많은 소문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참 저희가 그 영화를 만들 때는 모든 영화가 아, 참 관객분들이 조, 보고 되게 좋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또 어떤 건 또 안 그렇게 되고 그렇거든요. 근데 이번 작품은 다행히 많은 분들이 그 좋아해 주셔서 정말 저희 무대 인사 다닐 때도 힘이 나고 너무 좋습니다. 이 보람을 느끼고 해가 뜬 줄 알았는데 유해진이 떴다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여튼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그 보람이 느낍니다. 남은 연휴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저희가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공조투 굿즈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배우분들이 직접 전달하실 텐데 자리에 앉아 계시면 배우분들이 직접 갈 테니까 일어나서 달려드시면 위험하니까 기다려 주십시오.